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므비보셋이라는 인물은 사울의 손자입니다. 요나단의 아들이고요. 사울 왕조가 자손들에게 계속 이어졌다면 사울 다음에 요나단이 왕이 되고 그 다음에 므비보셋이 왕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사울과 요나단이 전장에서 죽음으로 사울 왕조는 이어지지 않고 몰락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므비보셋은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는 왕족임에도 불구하고 초라하게 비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5살 때 도망치면서 유모가 떨어뜨려서 두 다리를 저는 장애인으로 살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므비보셋의 내면에는 깊은 상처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피해의식도 가지고 있었겠죠. 또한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사무엘하 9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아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아멘. 다윗이 왕이 된 후에 나라가 평안을 되찾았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사울 왕의 남아있는 가족이 누구인지가 궁금했습니다. 사울의 손자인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수소문 끝에 드디어 므비보셋과 다윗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만난 므비보셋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우리가 사극에서 보면 정적을 삼족을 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제 어떻게 반대파들에게 명분을 쌓아줄 줄 모르니 왕족들을 아주 멀리 왕궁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못할 정도로 귀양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혹시 다윗이 나를 죽일까 므비보셋은 두려움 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풉니다. 할아버지의 토지를 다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왕자의 한 사람처럼 한 상에서 식탁을 함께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죽은 개 같은 존재인 나에게 어떻게 해서 은총을 베푸느냐고 말을 하죠. 죽은 개와 같은 존재, 이 말이 참 안타깝죠.
사실 왕족인데 그의 삶이 비참하게 무너져 있는 것을 자기 자신이 죽은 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는 인물이었는데 지금은 생명을 구걸해야 되고 다른 사람의 은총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생명이 되었으니 얼마나 자기 자신이 초라하고 비참했겠습니까? 그의 내면 안에는 얼마나 깊은 상처들이 존재했겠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깊은 상처는 다윗의 사랑으로 조금이나마 치유가 되었지 않았을까요? 다윗이 죽은 요나단과 했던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므비보셋을 죽일 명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므비보셋을 왕자의 한 사람으로 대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깊은 상처는 사랑으로만 치유될 수 있습니다. 므비보셋의 깊은 상처는 다윗이 은총을 베풀므로 치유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다윗이 왜 이렇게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푸었습니까? 물론 다윗과 요나단과 맺은 언약이 있었기 때문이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이유는 다윗이 므비보셋의 아버지 요나단에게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입었기에 은혜를 베풀고 있는 것이죠. 다윗처럼 은혜를 받은 자가 은혜를 베풀면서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도리입니다. 은혜를 받았지만 은혜를 갚지 않는 것은 인간답지 못한 모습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가 평생 동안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하겠습니까? 주님께 받은 은혜는 우리가 이웃을 향하여 은혜를 베풀며 사는 것이 은혜를 조금이나마 갚는 삶이 됩니다. 오늘 다윗이 우리들에게 주는 신앙적인 교훈은 은혜를 받은 자가 은혜를 베풀며 사는 것이 사람답게 산다라는 것을 이 아침에 꼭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